아, 무조건 이게 맞다 이러는 거는 진짜 그냥 Seren 쳐야 돼. <laughs> 말이 안 통하는 건 이길 수가 없어. <laughs> 내 아는 사촌 형이 그렇거든.
아, 씨발,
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것 같아. 그, 그 뭐지? 일단은 이게 가장 큰 문제가 이제 한국에서는 너와 나는 다르다라고 배우는 게 아니라 너와 나는 틀리다라고 배우는 거니까.
씨발. 내가 이긴다.
다르다, 다르다와 틀리다를 구분을 못.
다리 잘 타는 놈이 이기는 거지, 그치?
목소리 커야 이긴다고. 우와.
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싸우다가도 내가 확실히 잘못한 것 같다고 하면 나는 무조건 꼬리 내려. 미안하다고 하고.
와,
그게 나이가 많든 적든 미안하다고 할 줄 알아야 돼. 사람은 기본적으로. 이제 한국에서 또 그런 거 있잖아. 이제 나이가 많으면 찍어 누르려고 하는 거. 자기가 틀렸어도.
아,
너무 싫어.
나도 싫어, 그럼.
음. 이게 어딜 대드냐면서 막 씨발 대들기는 씨발 네 말이 안 맞으니까 씨발 지랄하는 거지.
어디 어린 놈이, 머리에 피도 안 마른 놈이.
그러니까 이제 뭐지? 문서 작업 가지고 지랄하는 거야. 일단은 그 뭐지? 내가 전기 공무로 일했었을 때 일단은 지랄은 다 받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시간상 어차피 이거 한글로 아니 한글에서 피피티로 아니 그 뭐지? 엑셀로 바꾸는 거는 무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한 번만 뽑으면 되는 거니까 그냥 일단은 다 만들었으니까 한글로 하자고 이야기를 했거든. 이런 식으로 일단은 욕은 다 받아줘야 돼.
응.
근데 타당한 이유를 대면서 반항을 해야 돼. 항상 반항을 할 때도 그냥 무지성으로 아 씨발 이건 무조건 내가 맞으면 이지랄하면 씨발 그건 나이로 찍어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병신이야. <laughs>
나이를 똥구멍으로 먹었어요. 냠냠.
나도 회사 다니면서도 회사 생활 못한다고는 소리 그런 건 안 들었어. 뒤에서는 다 칭찬 듣고 그랬었으니까. 하지만 탈주를 했다 나는. <laughs>
내가 왜 강한 줄 알아? 탈출을 했기 때문이다. 어,
어, 아 살아났니?
음, 모르겠다.
어, 오케이. 이 씨발 자꾸 죽어. 브이피엔 아니 인터넷이 싸구려라고 하는 게 맞겠지. 브이피엔이 싸구려라기보다. 다 그렸다. 어쨌든
죽었어.
이 지랄하는 와중.